명절 만능 양념장 한번 만들어 볼 건데, 소갈비찜이나 또 갈비구이나 불고기, 또 육적, 육고기로 하는 전, 또 어적, 또 뭐 소라 전복 이런 거 아니나 오만데 다 조림으로 이게 쓰이거든. 이거 배 중간 거 있지, 이거 이 크기로 엄마는 4개거든. 이거 양파는 중간 거 이 정도 되는 거 있지. 내가 5개를 했거든. 배 용량을 맞추려고 5개 하고, 좋은 배 할 필요 없고 시장에 가면은 그와 파치난 거 있나 굳은 거, 그 파치난 거 저 주세요 하면 주거든. 간마늘 160이나 200 넣어주면 돼. 이제 생강도 이제 갈아가지고 요 정도 갈아가지고 넣어주면 되는데, 이 몇 분 갈아줘야 된다. 이제 이거를 물을 짜줘야 되거든. 이제 시야 주머니. 아, 맛있겠다. 양념 요리 해놓으면은 갈아놓은 게 양이 1이 나오네. 그러니까 이제 기준에 맞춰하기 위해서 2리터만 하려고. 여기에 간장 700, 이제 1대3 비율이제. 이는 갈비 양념 위주로 한 게거든. 육적, 어적, 그것도 다 이 양념을 하면 되는데, 갈비구이는 좀 삼삼하게 먹으려면은 짜보니까 1대4로 해야 돼. 근데 갈비구이도 짭조름하게 먹고 싶으면 이래 굽고, 이건 이제 갈비찜용으로 해놓으면 모든 요리에 다 통합을 할 수 있어. 설탕이 원당 이거 300이제. 후추는 한 숟갈, 알겠지? 참기름은 컵으로 100ml. 참기름 많이 들어간다. 맛술이 50.
매실청은?
매실청 안 열라고. 나는 조금 넣었는데 쉬다 샀어. 간마늘 5, 6, 7숟가락이네. 홍초를 그냥 이렇게 썰어 넣어. 이렇게. 엄마는 지금 썰이었는데 요리를 이제 할 때마다 이어주면 된다. 끝, 됐다. 이래 이제 담아놓으면 돼, 병에. 냉동하면 안 돼. 냉동했다 녹으면은 또 이게 그냥 숨이 죽어 빈 게 안 좋더라고. 딱 이래 놓고 쓰면 차분 해놓으면 이게 안 상한다. 간장물이기 때문에. 장아찌도 김치독에 해놓고 6개월, 7개월 먹잖아. 그런 식으로 김치독에 해놓으면 되는 거예요. 이거는 내가 먹어보고 너무 맛있어서 소개하는 건데요. <laughs> 저희 진 그 육가공업자가 판매하는 건데, 예전에 LA 갈비 구매해 본 사람은 여기 고기가 맛있는지 알 거예요.
떠노.
응? <laughs> 요거는 이 고기 뭐라더노 이름이? 미국산 프라임 등급, 최고급 등급이지 이게. 이게 불고기 해도 좋고 또 차돌박이 된장국도 되고 떡국도 해도 좋고, 굳이 막 거의 그 뭐야 그거 국거리를 따로 살 필요가 없더라니까. 냉동 이렇게 이게 한 팩인데 가격도 싸고 뭐 맛은 먹어보면 다 알 것이고, 이 고기랑 예전 LA 갈비 두 가지 해준다고 하니 명절 전에 필요한 사람은 주문하면 진짜 맛있게 즐길 수 있을 거예요. 그 엄마가 뭐 이래 하는 거는 그 이제 서로 공유, 좋은 것은 공유해야 되잖아. 공유하려고 하는 거지. 뭐 딴 뜻은 없거든. 너무 맛있어서 소개하는 겁니다. 떨리나? 이거 찬물에 딱 봉지 채 담가 놓으면은 이 녹거든. 녹는 거를 가위가 잘라. 여기 봐라. 이거 피가 다 빠져 있어 이게. 이거 건들면은 다 이게 접힌다. 이리 봐라, 이봐. 요렇다, 요렇다. 이제 한번 씻고 싶으면 한번 살짝 물에 헹궈도 된다. 양념장 만들어 놓은 거 있지. 한 두 국자만. 이게 한 근이다. 날래 이거 비거든 여기. 얌전하다니까. 이거 딱 너무 매 이것도 맛없어. 분홍색만 딱 없어지면 바로 먹어야 돼. 야들야들해. 우리 국산품 애용을 해야 된대. 국산 한우가 너무 비싸니까. 그 솔직히 또 돈 있는 사람은 국산 먹고.
거기서 감칠맛이.